원장님, 이 뮤잉 운동들 요즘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.
네.
이 운동 정말로 이중턱 개선에 도움되는 게 맞을까요?
이게 mewing이 비슷한 걸 많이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는데, 그러니까 mewing이 도움이 되는 사람이 반이 있고 mewing이 문제가 되는 사람이 반이 있어. 그 뭐냐면 이 mewing을 따라해 보면 되는데, mewing을 따라해 볼 때 이렇게 딱 달라붙어서 올라가는 사람들은 그런 걸 조금 강화를 해보면 턱선이 좀 더 정리되는 효과를 보지만, 그 mewing을 했을 때 턱이 이렇게 볼록 나오는다는 건 뭐냐면 이복근이 크고 이복근이 힘을 줬을 때 튀어나온다라는 건데, 거기서 그 mewing 운동을 반복하면 턱이 더 두꺼워진다고. 그래서 밑에가 이렇게 볼록하게 커진다고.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스타일인지를 확인을 하고 해보는 거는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, 무작정 하는 것은 나는 좀 추천하지 않는다. 뭐야, 혼자 고민해? 나를 되찾는 방법 확인해봐.